안녕하세요. 한 2주 동안 60불로 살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30일, 14일까지 버텨야 돼요. 오늘 아침은 집에 있는 시리얼 섞어 먹을 겁니다. 위생팩, 파스타, 김대게, 햇반, 파워에이드. 이게 끝이어서 과연 어떻게 살 수 있을 것인지. 아, 사과 5개인가? 사과도 있어요. 지금은 저를 2주 동안 60불로 살게 만든 가장 큰 원인인 헬스장을 가고 있어요. 물통을 사기가 귀찮아서 그냥 예전에 사 마셨던 음료수 통을 그냥 계속 쓰고 있어요. 운동을 끝내고 지금 걸어 집에 가는 중이에요. 그리고 콜스 가서 소금을 사왔어요. 2달러였습니다. 아, 하필 돈도 없을 때 돈 쓸 일이 참 많네요. 오늘의 점심. 아까 산 소금과 집에 있던 파스타로 파스타 만들었어요. <laughs> 저녁은 사과입니다. 일일 아침이에요. 지금 한 6시쯤이라 너무너무 졸리네요. 점심으로는 그 스시집 trial 갔다가 받은 이걸 먹을 겁니다.
Except for in a way that made me want to cry and puke at the same time. God, she's a badass. You know, I bet if you told her you'd leave Nick for like $1 million, million, I feel like she'd do that. I don't even know what I should do. I mean, I can't even tell Nick because he like worships her. Yeah. Chinese sons think their moms fart Chanel No. 5. What about the Ama? It's not about getting Eleanor to like you. It's about getting her to respect you, right? Right now, she just thinks you're some like Undeserving clue. It's the wedding of the century, so of course we
I play Tiger 2 is This is why disco died.
By the light. You kind of.
Our Chinese investors are getting nervous. I have to fly into Shenzhen on Monday to
Guys, it's time. Hey, make sure she doesn't take your booze.
유일한 단 음식을 다 먹어버렸어요. 오늘 저녁은 또 사과입니다. 지금 6시인데 너무 졸려가지고 그냥 먹고 자려고요.
Primarily because package, leaves and an egg. It is almost amazing.
It doesn't taste like chicken.
그리고 사실 배가 안 고파요.
91% chicken breast.
근데 뭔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9% goes. It just disappeared.
또 시리얼이에요. 근데 시리얼 하나를 다 먹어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헬스장을 가고 있습니다. 무직인 저는 항상 생활이 단조로울 수밖에 없어서 항상 이렇게 <laughs> 사네요. 오늘 날 정말 좋죠? 근데 진짜 추워요. 오늘 바람도 되게 많이 불고 어제 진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추워요. 지금은 파스타 만들기 위해서 물을 끓이고 있어요. 이 소스를 씁니다. 파스타 면은 제가 우랄스랑 콜스랑 알디가 마트가 가깝거든요, 집에서. 근데 가보니까 맛은 모르겠는데 가격은 알디가 제일 싸요. 근데 전 우랄스에서 샀어요. 아무튼 이렇게 면을 넣고 소금을 안 넣으면 파스타는 맛이 없어요. 당연한 소리죠. 저는 되게 많이 넣어요. 짠 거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사실 지금 양 조절이 잘 안 돼서 너무 많아요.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저는 설거지 많이 하기 싫어서 그냥 한 냄비로 그냥 써요. 그리고 소스를 부어주면 돼요.
끝. 저녁은 오랜만에 밥이 먹고 싶어가지고 김이랑 바로 먹을 거예요. 헤헤. 그리고 해리포터. 엄청 기대했던 것만큼 맛있진 않아요. 그냥 밥 같아요. 원래 오뚜기 밥이 이렇게 부스러지는 밥이었나? 마지막.
Be warned. It is my wizard kind. You may find yourselves facing your worst.
너무 애매하게 남았어. 잘 먹겠습니다. 지금은 한 8시 반 정도 됐고요. 헬스장을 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드디어 제 키링이 제 일을 합니다. 그리고 보이시나요? 인도가 없어서 이렇게 풀 밟고 다녀야 돼요. 그냥 남의 집 앞에. 마지막 남은 우유입니다. 장 보러 가기 귀찮네요.
일본인 친구가 warehouse.
갑자기 뭘 더 먹고 싶어서 하나 남은 사과까지 다 먹으려고요. 지금 장을 보러 가고 있어요. 원래는 저녁에 나오려고 했는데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뭔가 단 거라도 먹어야겠다 싶어서 지금 나갑니다. 구름이 많은 오늘. 지금 장을 다 보고 왔고요. 알리에서 다이제를 샀어요. 3달러. 콜스에서 soy milk 1.15달러. 식빵 2.7달러. Peanut butter 4.6불. 얘는 2개 1.6달러. 하나당 80센트였어요. 그다음 만다린 2.1달러. 그렇게 해서 총 15.15달러로 장을 봤습니다. 시리얼을 사야 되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래서 내일 셀 품목 한번 보고 그때 시리얼 있으면 그때 사려고요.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과자를 먹을 겁니다.
Monster had killed somebody wrong.
이거 맛이 옛날에 불량식품에서 나던 맛이에요.
What would any of us have done? Hagrid's a friend. Why don't we just go and ask him about it? Be a cheerful visit. Hello, Hagrid.
근데 싫진 않아요.
Tell us, have you been setting anything mad and hairy loose in the castle?
오늘 아침은 시리얼이 아니라 식빵 2장에 땅콩버터랑 우유 마실 거예요. 어제 못 봤던 것들 봤어요. 스타 8.9센트, 1.79달러, 시리얼 3.5달러예요. 또 트라이럴 갔다가 <laughs> 밥을 받아왔어. 물은 그냥 tap water. 어우.
Isn't it? Can you see yourself living here? I can't. Tonight, you have my blessing. Hello, boys.
Hello, Cammy. These are for you.
알았어. 귤도 먹을 거예요. 남긴 거 먹는 중인데 의외로 맛있을지도? 지금 먹으니까 약간 맛있는 것 같아요. 뭔가. 시리얼이랑 식빵 중에 뭘 먹을까요? 빵을 보기 귀찮아서 그냥 시리얼을 먹으려고 합니다. 점심은 파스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아까 한 4시 정도에 배가 고파가지고 식빵 3조각이나 먹었더니 더 이상 배가 고프지 않아서 오늘 저녁은 패스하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식빵을 먹을 거예요. 우유가 맛없어서 완전 열심히 먹었더니 벌써 우유가 다 떨어졌어요.
Nothing. School stuff.
Later, perhaps, if you behave.
She does.
Oh, you're still here.
오늘 나갔다 오는 김에 슈퍼를 들렸다 왔어요. 이 우유 3리터짜리 4.8달러, 이 요거트 4달러 해서 샀어요.
앉아있으면은 뭐해?
오늘 점심은 토마토 파스타예요.
이게 약간 뉴스 읽고 그다음에 오늘의 스포츠 읽고 그다음에 오늘의 해외 읽고 연애 읽고 해외 토픽 읽고 텍스트로 된 거는 다 읽어. 근데 차마 그림을 못 보겠네. 내가 옆에서 아무것도 할 거 없다는 거 뻔히 아는 사람이 야, 너 뭐 읽어? 약간 조금 그래갖고 포탈에 떠 있는 모든 텍스트를 다 읽어. 그러다가
가끔 집에 있다가 심심해지면 뒷마당에 이렇게 앉아있어요. 해가 엄청 좋아요, 오늘. 보이시죠? 여기 새도 많고 벌레도 많아요. 그래서 앉아봤자 한 5분 이러고 앉아있어요. 여기는 집이에요. 2시 40분인데 입이 심심해서 땅콩버터 퍼먹고 요거트 먹으려는데 이따구로 뜯었어. 평범한 딸기 요거트의 맛이 나네요. 제가 맛평가 이런 거를 잘 못해요. 그냥 진짜 무난한 입맛의 소유자라 뭘 먹어도 그냥 다 그냥 무난해. 그냥 맛있는 것도 잘 못 느끼겠고 맛없는 것도 잘 못 느끼겠어요. 그냥 다 음식 같아. 저녁이에요. 불을 안 켜서 굉장히 어둡고 드디어 그냥 풀크림으로 먹을 수 있게 됐어요.
소스가 거의 안 들어가 보이는 파스타. 점심으로 먹을 겁니다. 편집하고 있는데 해가 진짜 좋아요. 오늘은 우유 없이 식빵 2개만 저녁으로 먹을 거예요. 요즘 이분이 갑자기 너무 재밌어가지고 계속 보고 있어요.
사실 이제 삼시세끼 수박을 먹으면 양은 굳이 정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양까지 정하면 조금 화가 많이 날까봐. 수박 먹는다고 하니까 양의 제한을 좀 둬야 다이어트지 않겠습니까? 맥시멈으로 하루에 반 통만 먹겠습니다.
지금은 한 5시 반 정도 됐는데 집에 있어봤자 어차피 할 게 없어서 그냥 운동하러 가고 있어요. 아침에도 갔다 왔는데 아침에 생각보다 주말이라 사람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못해가지고 지금 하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도 시리얼이긴 한데 그릇 얼마나 큰지 알려드릴게요. 진짜 크거든요. 그릇이 이만해요. 근데 제가 매일 이거를 꽉 채워서 먹어요. 이만큼씩 막. 얼마나 많이 먹는지 아시겠죠? 지금 10시 40분 정도인데 입이 너무 심심해서 귤 하나 먹으려고요. 뭔가 다른 배경이죠. 여기가 제 방이에요. 원래 방에서 잘 안 먹는데 거실에 housemate들이 밥을 먹고 있어서 그냥 방으로 왔습니다.
Children. It's a way of sneaking calcium.
Doesn't look good. Give it a shake.
Oh, okay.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딱 그거에 절반, 절반, 절반.
Very salty. Oh my god.
Good.
Not.
오늘 점심은 식빵을 먹을 거예요. 식빵이 한 3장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점심 먹은 지 한 3시간 정도 됐는데 솔직히 배는 진짜 하나도 안 고프거든요. 진짜 하나도. 근데 입이 너무 심심해서 몇 개 조금 먹으려고요.
지금 러닝을 하려고 근처 공원에 왔고 집에서 이 공원까지 1km 조금 넘었고 호수가 있거든요. 거기 이렇게 삥 두르면 한 번에 2km 정도 나와서 두 바퀴 정도 뛰고 그다음 다시 걸어서 집을 갈 예정입니다. 어제 바베큐 먹은 곳까지 왔어요. 저기 오리가 있네요. 얼굴 잘 보이시나요? 정말 샤워를 하고 왔는데 얼굴이 완전 빨개요. 티가 잘 나요. 완전 더워. 찬물로 샤워를 했거든요. 그런데도 더워요, 지금. 귤 하나로 오늘 저녁을 해치우겠습니다. 저녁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먹으려고요. 손 닦았습니다. 혹시 운동 시작한 지 2주 됐는데 이것도 슬럼프라고 해도 될까요? <laughs> 너무 힘들고 하기 싫어서 운동 한 15분 만에 집에 왔어요. 제가 크림 파스타는 진짜 막 맨날 먹어도 안 질리거든요. 근데 토마토는 왜 이렇게 질릴까요? 지금 일주일도 안 먹은 것 같은데 너무 질려서 먹기가 싫어요. Housemate 분이 주셨어요. 이제 장을 보러 갈 건데 28.57달러가를 쓸 수 있거든요. 근데 교통카드에 20달러가 나가야 돼가지고 오늘 장은 8.57달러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 바본가 봐요. 장 보러 왔는데 지갑을 안 들고 와서 한국 계좌에 있던 돈 여기 은행으로 옮겨가지고 애플페이로 겨우 결제했어요. <laughs> 한국 계좌에 손 안 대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뜬금없이. 아, 어떤 바보가 장 볼 때 카드를 안 들고 와.
Wheat 박스 2.6달러, 식품 2.7달러, 예, 1달러. 카드 안 가져왔지만 야무지게 과자도 사왔어요.
What's going on?
This is Ricky. You said no.
But you're not a doctor. Your career stalled at nurse.
응?
그거 뭐지? 엊그저께 부대찌개 먹었어.
케이리가 만들어준 이거. 지금은 한 10시 10분 정도 됐고 일 끝나고 <laughs> 가는 중이에요. 버스가 안 오고 해가 너무 따가워요. 뜨거워. 집 오는 길에 4.5달러? 흥미롭게 생겨서 사봤어요. 2.95달러.
Thanks, Tom. Be sure to put that up on the fridge.
It's fun. I enjoyed it.
So what's this mean?
It means he pitched a perfect.
You're not a part of this conversation.
The tech is for technology.
Shelley, go to your room.
An adult and should be treated as one. Probably.
Girl, whip in the car, let's take our time. 시간도 필요 없어 지금이 맞아. 볼륨을 제일 크게.